눈을 치우는 쿨입니다. 자, 최근 눈도 많이 왔었고 아직도 뭐 서울 시내 곳곳에는 눈이 쌓여 있는 곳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그룹 쿨 멤버 이재훈 씨가 제설 작업에 열심히 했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영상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오늘 SNS 통해서 화제가 됐는데 지난 8일 가수 이재훈님의 봉사활동이라는 글과 함께 지금 보시는 영상이 올라온 겁니다.
네.
보면은 눈이 내리면 밤낮 새벽 가리지 않고 동네 눈을 치워준다고 하는데 저 작은 제설 차량 역시 이재훈 씨 개인 소유로 보이고요. 이번뿐만이 아니라 눈이 내릴 때마다 저렇게 새벽에 잠을 자지 않고 눈을 치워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느 때는 서울에 스케줄이 있는데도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치워주고 일을 가더라라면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게 지금 자기 집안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뭐 동네를 다 제설하는 것 같던데 뭐 어느 정도를 하는 건지 혹시 들으셨나요?
저 길 자체가요, 사실 생각보다 꽤 넓은 길이고요.
네.
외지인들도 많이 오는 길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동네 사람들 입장에서도 내 집 앞이라는 개념이 많지가 않다는 거죠.
아.
그러면 덜 치우게 되죠.
아. 네.
그런데 이재훈 씨 같은 경우는 그곳을 다니는 시민들이 외지인뿐만 아니라 현지인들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광범위하게 치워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지난 2022년에도 한 차례 이런 칭찬이 올라온 적이 있는데 선행의 가장 중요한 거는요, 그 순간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장기간에 걸쳐서 자주 했는지가 중요한데 매년 겨울마다 이재훈 씨는 저렇게 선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제주도에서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아직 활동 계획은 없는 것으로 또 전해지고 있어서 또 쿨 이재훈 씨 팬들의 입장에서는 뭐 미담과 함께 또 복귀하는 모습도 기대를 할 것 같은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